그리고 나 여기서 지금 슈퍼스타라서 나, 나 여기서 아, 나, 나 지금 완, 나 완전 지금 자랑스러운 연세인이야.
아, 에? 아, 여기 형은 왜 없어요?
응? 여기?
발전 기금에 참여 안 하셨네요.
아, 아직 좀 내가 많이 아, 부족해서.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야.
네.
저 독수리가 지금 저렇게 웅장하게 날개를 펼치고 있잖아.
날.
사실은 밤이 되고 사람이 없으면 얘가 날아갔다가 해가 뜨기 전에 다시 와서 다시 여기 자리를 잡고 있어.
네. 어, 진짜요?
어, 그...
꽉 잡아 윤기.
딱 보면 여기가 백양로라고 하거든.
네. 네.
여기가 원래 차가 다니는 거리였어.
음.
근데 이제 우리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 연세대학교에서 공사해서 어? 돈 써서 어? 학생들의 안전.
저, 아니, 여기 인도가 두 개나 있는데 굳이.
아, 더. 아, 학생이 그렇게 많아.
갑시다.
내가 우리 학교에 대해서 조금 아는데 우리 학, 어, 우리 학교가 왜 연세대학교인 줄 알아?
조금, 진짜 조금 아시잖아요. 연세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여기 연세 많은 분이 졸업하셔서.
아니야. 맞아.
제가 몇, 얼마 전에 저 고양이 학교를 갔었어요.
아, 어, 그래. 그런 표현 좋아. 어.
<laughs> 고양이 학교도
그, 아, 아니야. 거기랑 달라, 이 새끼야. 여기 오면
저 병원도 있네요.
어때? 얼마나 좋아. 봐봐. 수업 받다가 성적표 보고 아!
네.
하면 가는 거지.
에이, 그런 사람들이 여기 안 오죠.
아니야. 그런 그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 여기야.
성적표 갖고 아! 이런 사람이 여기 어떻게 와? 오케이.
맞아. 보여? 저게 이게 우리 학교 오면 꼭 봐야 되는 거거든. 독수리상.
독수리상.
어. 그 우리 학교 하면 제일 뭐가 먼저 떠올라? 독수리. 독수리. 그래, 저거야.
저게 제일 유명해요.
저거 보고 하고 싶은 게 있었다고.
네. 아, 저희 학교도 저 비슷한 상이 있어요.
아, 천마산.
천마상.
어.
네, 거기를 올라가면 퇴학이래요.
아, 진짜로?
네. 근데 여기는 제가 퇴학당할 일이 없잖아요. 저 한번 던져서 한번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음, 저기는 김자인도 못 올라가. 여긴 그런 곳이 아니야. 금, 김자인도 못 올라가.
이렇게 맞춰주세요. 제가 새 들고 있는 거죠.
아, 아, 아! 모셔야지. 무슨 말이야, 이렇게. 그래.
아, 아, 전 모시고 싶진 않고 이렇게.
아, 또, 그래, 해보시 뭐 해. 양손으로 해줄래? 우리, 우리 연세인들이 다 보고 있어.
연세인 화이팅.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야.
네.
저 독수리가 지금 저렇게 웅장하게 날개를 펼치고 있잖아.
날고 있는데요?
그치? 사실은 밤이 되고 사람이 없으면 얘가 날아갔다가 해가 뜨기 전에 다시 와서 다시 여기 자리를 잡고 있어.
네. 어, 진짜요?
어, 그런 전설이 있어.
앉으세요. 밤까지 한번 있어봅시다. <laughs> 저 궁금하니까.
아니야, 아, 우리가, 아, 궁금하니까.
아, 저 궁금한 거 못 참아.
아, 이거, 야, 눈앞에 있으면 쉽게 알지. 그리고 연세대학교 오면 만남의 광장이 무조건 독수리상.
여기. 야,
맞죠? 저 독수리상에서 만남의 광장 맞죠? 준서야, 우리가 다음, 다음에 볼 곳은 지하세계.
지하세계.
진짜 지하세계야.
형이 많은 곳.
지금 여기 밑에 뭐가 있어.
네. 주차장.
여기, 아, 아니야. 주차장이 아니야. 식당이 있고 카페 있고 서점.
가봅시다.
아, 준서야, 이런 거 본 적 있어? 학교에서?
어, 학교에 이런 것도 있어요? 약간 백화점인 줄 알았어요.
장난 아니지. 백화점이야 여기. 그 지하, 여기가 지하도시로.
지하세계로 가는 길.
그치. 야, 그리고 너 약간 너랑 이러고 있으니까 그거 생각난다. 약간 시시하는 기분이다. 어.
씨씨 지금 걸리면 안 돼요.
아, 몰래 해야 돼.
네.
그 여자친구 사귈 때 여자친구가 팔짱 끼면 이렇게 딱 받쳐줘야 되는 거 알지? 만약에 내가 여기 이렇게 힘을 안 주면 팔짱이 자꾸 풀어지잖아.
음. 네. 아, 그럼 이렇게 손잡으면 되지.
손잡으면? 아니, 팔짱이 끼고 싶을 때가 있잖아. 팔짱 끼고 싶을 때. 아, 여름에 땀나잖아. 보여? 자, 잘 봐. 종합 서비스 센터, 어? 글로벌 라운지야. 라운지 있는 거 대박.
여기 약간 그거 같아요. 약간 기념품 샵 온 느낌이에요.
뭐? 기, 어, 기념품 샵 있어.
뭐 사주실 거예요?
내가?
네.
우리 편의점.
하얀 샘.
응.
어, 근데 편의점은 이름이 왜 하얀 샘이에요?
뭐 원래 우리 우리 건물이 뭐 무슨 무슨 샘, 무슨 무슨 샘.
더샘, 뭐 뺄샘 이런 거.
어, 막, 어, 근데 그 샘은 여의, 어이잖아.
아, <laughs> 그것도 어이.
왜 그러셈? 아, 그러면 좋은데.
할게. 와, 여기 형은 왜 없어요?
응? 여기?
발전 기금에 참여 안 하셨네요, 형.
아, 아직 좀 내가 많이 아, 부족해서.
아, 근데 여긴 진짜 그거 같다.
피아노, 문화, 그치, 문화공, 문화공간 장난 아니지.
약간 홀 같다. 콘서트 홀. 네.
그리고 준서야, 진짜 중요한 게 있어.
네. 네.
고대에는 음대가 없거든?
네.
우린 음대가 있어.
그럼 여기 음대 학생들이 공연하는 그런 거예요?
그러기도 하고 좀 따로 또 이렇게 초대를 해서 하시는 경우도 있고.
따로 그것도 하고.
우리 이런 클래스가 야옹이랑은 조금 약간 좀 어나더다. 또 가보고 싶은 데 없어?
아, 아무래도 이제 대학교면은 학생회관에 학생들이 엄청 많이 모이잖아요.
어. 아, 너 뭘 아는구나. 학교 좀 다녔구나. 아, 그래.
아, 그래서 여기 학생회관 어떻게 생겼는지도 궁금하니까 한번 구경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학생회관을 좀 가볼까? 아, 그러자, 그러자. 그래, 그래, 그러자, 그러자.
아, 근데 에스컬레이터는 진짜 신기하다.
장난 아니지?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는 보통 있는데 에스컬레이터는 그러니까요.
에스컬레이터는 없잖아. 여기는 진짜 백화점을 가야만 있는 거잖아, 에스컬레이터는.
신기하네.
자, 여기 봐봐. 어때? 건물 크기 봐. 알지?
별관이랑 여기 본관.
응, 그리고 저 밑에 들어가는데 봐봐.
만나샘.
뭐 같아? 저기 뭐 같아?
카페.
만나샘.
네.
만나는 거 파는 데야. 와, 이거 완전 만나샘.
어, 안경집도 있어요?
없... 저기야, 여기는 없는 게 없다?
없는 거요? 제가 없잖아요.
어, 너 빼고 다 있어. 백 퍼센트로 다 채워진 거야. 이제 너가 왔기 때문에.
오케이.
준서야, 봐봐.
만나샘?
그래, 우리 식당이야.
만난 거 먹는 곳.
만난 거 먹는 거. 아주 이거 먹으면 아주 맛나샘.
네.
최첨단. 여기 뭐 휴게실, 휴게실 가면 휴게실에 그 쫙 다 있잖아.
휴게소.
아, 어, 맞아. 휴게소 가면
휴게소 이렇게 쫙 있고 저기 카페까지 끝에 딱 있잖아요.
딱 있잖아. 그치. 그리고 너 봤을지 모르겠는데 여기 민정이랑 밥 먹어.
아, 아 그게 여기예요?
영상에서 이게 여기야.
오.
장난 아니지. 민정이랑도 아직 못 먹어본 저 와플을 먹을 거거든.
오?
무조건 먹어야 돼. 두 개 먹어, 세 개 먹어야 돼, 네 개 먹어야 돼. 이거 봐, 장난 아니야. 와플, 어? 누텔라, 어, 로투스, 카야, 아이스크림, 카야 있잖아.
카야가 뭐예요?
다 먹으면 카 맛있는 거. 그러면 카야랑 누텔라 하나씩 주세요. 얼마예요? 어, 야, 준서야, 이거 진짜 민정이가 보면 좀 서운해할 수도 있는데 너 진짜 내가 큰 맘 먹고 사준다.
네. 민정이 남해롱.
진짜 잘 안 사주는 거 알지?
잘 먹, 잘 먹겠습니다. 네.
이런 날 없어, 알겠지?
오늘 일기 쓸 일이 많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야, 준서야, 이게 그 유명한 와플이야, 와플.
네.
난 누텔라를, 누텔라를 먼저 먹을게.
형 뭐 먼저 드실, 드실래요? 그럼 전 카야 먼저.
음. 나 오늘 형이랑 이렇게 갔다 와봤는데 어때?
어, 생각보다 건물들이 안 낡아 보여가지고 좀 신기했어요. 형 계실 때는 좀 낡아 보였는데 제가 봤을 때 다시 리모델링을 하지 않았을까.
리모델링 하면서 우리 학교 클래스야. 이 관리.
그리고 가장 놀랬던 곳, 에스컬레이터.
와, 그 이거는 안 놀랐어?
맛 때문에 한 번 놀랐는데 형의 카드를 내미시는 거 보고 두 번 놀랐어요.
응. 내가 원하는 포인트가 그거였어. 나 이렇게 아무나 안 사준다, 준서야.
음.
입 먹고. 그렇지. 만약에 다시 태어난다면 연대 오고 싶어?
제가 뭘 하고 있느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공부를 하면은 어렵겠지만 도전은 해볼게요.
음, 연대.
꽉 잡아 윤기.
형 집에 가세요?
아, 가야지.
저 발 뻗고 자고 싶어요.
응?
비 맞으니까 피곤해요.
아, 그지. 그리고 나 여기서 지금 슈퍼스타라서 나, 나 여기서 아, 나, 나 지금 완, 나 완전 지금 자랑스러운 연세인이야.
아, 에? 아, 아 그러네요. 형 여기 졸업생이다 보니까 또.
나 이거 모자 보이지? 나 완전 진짜 나 슈퍼스타라서.
저기 혹시 사진 좀 찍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이거 봐, 내가 그랬잖아.
형이 찍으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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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찍어드려, 찍어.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나도 잘 먹힌다?
형 슈퍼스타.
그래, 나 여기 지금 가리고 다니, 가, 나 지금 가려서 못 알아보지.
아니, 열받.
꽉 잡아 윤기.